35번 누가 질문했지? 준호아, 35번이 왜 질문이야?
식을 어떻게 썼는지
아, 참, 너 이게 차분하게 하면 되는데. 준원이 마음이 좀 차분해. 저라, 너 책을 안 읽은 지 얼마나 오래됐니? 이제 선생님은 이제 나이가 먹어서 초점이 잘 안 맞으니까, 어? 글씨 읽기가 참 힘들어. 어. 너는 벌써 그러면 안 되지. 글씨를 읽었어? 어, 참. 자, 지원이는 이따가 정리할 시간 줄게. 아까 정리할 시간 충분히 준다고 했니 내가? 아, 나 미쳤어 내가. 답지 줬잖아. 그렇지? 어. 35번 보자. 35번 보면, 자, 지역 사람의 10%가 이 소문을 들을 때까지 걸린 시간이 6시간이래. 자, 그럼 우선 볼게 그냥. T 대신에 6시간 들어갔지?
네.
근데 P가 뭐라고 했어? 사람의 비율이잖아. 그냥 비율. 그냥 비율. 그럼 10%니까 10이야? 100분의 10이야? 100분의 10이야. 비율하면. 그 다음 90%가 될 때는 0.95 1 플러스 A 곱하기 3에 마이너스 2분의 T승. 그래서 이때 여러분들이 T를 구해주면 되는 거라고. 다시 말하면 여기다가 뭐 해주면 0.9가 되기 위해서 9, 9를 곱하면 되겠지. 그치? 어? 어. 일반적으로 그냥 계산 먼저 하자. 어. 뭐야 그러면 1 플러스 A 곱하기 3의 마이너스 3승이 10분의 1이고 그래서 10이 되는 거지. 10분의 1이니까 얘가 10이 되는 거지. 그러면 A 곱하기 27분의 1이 얼마야? 9잖아. 따라서 A는 얼마가 되겠어? 81 되는 거지.
자, 그럼 얘는 아, 계산 싫다. 그냥 아까 얘랑 얘랑 9배에서 얘랑 얘랑 같아요 할걸. 그냥 가자. 자, 그럼 얘는 10분의 9 1 더하기 3의 4승 마이너스 2분의 t가 되겠지. 이렇게. 됐어? 9 더하기 3의 4승 마이너스 2분의 t 10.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얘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1 돼야 되겠네?
예.
어? 계산이 9는 3의 제곱. 얘가 1 돼야 되는 거니까 얘가 0 돼야 되겠다. 그럼 6 따라서 t가 12가 되는 거지. 정리는 여러분들이 해봐야 되겠네. 그치? 정리해봐. 해봐. 33, 35. 정리하세요.
쌤, A가 81이 아니지 않아요?
어. 27 곱하기 9가 얼마지?
243.
245
3의 몇 승이야?
5.
승.
3의 5승이지? 그럼 t가 얼마야? 14가 되겠네. 그럼 14시간. 됐어? 자, 그러면 둘이 다 정리했어? 으이씨, 바로바로 뺏기면서 하냐 너. 씨. 어. 우리 숙제 어디까지 왔어? 동호야.
46번.
어?
46번.
46번까지? 45번까지 질문하세요. 46번은 뭐 질문이 아닐 것 같아. 2,2, 3,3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45까지 질문해.
41번.
또.
45번.
45번. 또.
40번.
응?
40번.
40번. 지원이는?
다 했어요.
오. 한번 설명 더 들을 만한 거 없어? 그럼 저거 3개 하고 뒤에 여러분들이 좀 더 풀 시간을 좀 주도록 할게. 40번. 그렇지. 39번부터 하겠습니다. 자, 39번 선생님 이제 설명할 때에는 얘 두 개 비교해서 a제곱 빼기 a가 0보다 작다. 그래서 a가 0과 1 사이 했지. 그렇지. 자, 근데 사실 얘는 머릿속에 이게 먼저 있어야 돼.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잖아. a제곱은 항상 뭐보다 크니?
응.
0.
0보다 크지. 그러니까 0보다 큰 거야, a가. 그럼 한번 봐봐. 우리가 있잖아. 1학년 때 부등식에서 1 기준이 굉장히 컸었어. 어? 1의 기준이 컸었는데 1보다 큰 수가 있어. 1보다 큰 수가 있어. 1.1 제곱하면 뭐야? 1.21이야. 1보다 큰 수는 제곱하잖아? 그럼 점점 커져. 근데 0과 1 사이는 제곱하면 점점 작아져. 알겠어? 따라서 제곱을 했는데 부등호가 이렇게 되었다는 얘기는 A는 무조건 0과 1 사이라는 얘기야. 무조건 0과 1 사이라는 얘기야. 알겠어? 그럼 B는 우리가 알아 몰라? 모르는 거지. 그러면 얘가 A제곱이고 A고 지금 내가 모른다고 했던 건 뭐냐면 1이 B가 1보다 작을 수도 있고 1보다 클 수도 있다는 얘기야. 자, 근데 객관식 보니까 뭐가 있어? 1, A의 A, A의 B 이렇게 비교하는 거기 때문에 뭐 하는 거야? A가 0과 1 사이니까 감소함수 그려주고 Y는 AX승 그래프니까 얘가 AA, A의 B승, 여기는 1이지. 그래서 순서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알겠어? 어. 40번. 이거부터 한번 얘기할게. 얘하고 야, 원래 방정식 풀 때 로그 2의 x제곱은 당연히 이렇게 내리지. 얘기할게. 저 두 개 같아? 다르지? 어? 얘가 이 상태에선 있잖아. 2가 나가잖아? 그럼 자동으로 절대값 x가 붙는 거라고 했잖아, 선생님이. 얘는 정의역은 0보다 크고 얘 정의역은 0이 아닌 거야. 따라서 어떻게 하라고 했어, 얘는? x가 0보다 큰 걸 그렸지? 자동으로 y축 대칭하라고 했지. 그럼 이 그래프는 얘야. 이 그래프는 얘란 말이야. 알겠어? 그러면 자, 보자 한번. 40번은 딱 답이 될 수 없는 게 그냥 딱 2번이야. 왜? 제곱이 앞으로 나가면 로그 2에 x 빼기 3이니까 마치 x축 평행 이동한 것처럼만 보여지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지. 양쪽에 다 있는 그래프잖아. 그래서 2번이 틀린 거야. 알겠어? 어? 자, 이게 루트 x가 2분의 1에서 나가니까 로그 2x 딱 했어. 그럼 최초의 로그 2x하고 얘 평행이동한 거 맞지? 그럼 정의역을 살피자. 얘는 애초에 정의역이 x가 0이 아닌 거야. 근데 얘는 x가 0보다 큰 거였지. 아니, x가 3보다 크다 이거 나오는 거 상관없어. 평행 이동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얘는 양쪽으로 그림이 그려진다라는 걸 자꾸 머릿속에 집어넣고, 루트 x는 그냥 x 자체가 뭐야? 똑같이. 루트 x가 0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어차피 x는 0보다 큰 거야. 그러니까 범위가 같아. 그러니까 한쪽으로만 그려지는 그래프다 그 얘기야. 알겠어? 뭐 이렇게 돼도 상관이 없어. 이렇게 돼도 상관이 없어. 평행이동하면 되니까. 근데 얘는 그래프가 양쪽으로 그려지는 그래프였기 때문에 겹쳐지지 않는다. 알겠니?
자, 41번. 이 지점이 15, A고 B야. 그림이 좀 지저분한데 이해해 주시고. A가 뭐야? X1, Y1이고 B는 X2, Y2지. 그렇지? 자, 여기에서 얘가 1, 얘가 1이라는 거 주어지지 않았어. 그래도 여러분들은 적어놔야 돼. 문제 출발이 주로 저기서 출발해. 우리 그 기출문제집 5번에서도 그랬지만. 자, 그러면 자 봅시다. 이 자리가 x1인데 x1은 현재 1보다 커. 근데 기역은 보니까 뭘 물어보는 거야? 기역은? 이걸 물어봐. 그럼 봐, 어떻게 하면 돼? 1을 이쪽으로 보내. 얘는 1을 위로 보내려고 해도 뭐 만나는 건 없으니까 필요도 없고. 야, 얘가 는 1 되려면 x가 얼마가 돼야 돼? 2가 여긴 거야. 그래프 이렇게 연결해 보면. 그래서 기역은 됐어. 자, 이거 원의 특징이야. 41번이. 어? 원의 특징인데 뭐냐면 원은 있잖아. 첫 번째, 원점 대칭이야. 봐봐. X 대신에 마이너스 x 넣어도 y 대신에 마이너스 y 넣어도 제곱 때문에 똑같지. 자기 자신이 원점 대칭이야. 자, 그 다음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었어. 그래도 자기 자신이지. 그럼 x 대신에 마이너스 x 넣었던 건 자기 자신이 y축 대칭이야.
또 y 대신에 마이너스 y 넣었어. 그래도 자기 자신이야. 그럼 무슨 축 대칭이야? 자기 자신이 무슨 축 대칭이야? Y 대신에 마이너스 y 넣었잖아. 어? X축 대칭이지. 얘가 Y축 대칭이었고. 또 네 번째, X 대신에 Y를 집어넣고 X 대신에 Y 대신에 X를 넣었어. 뭐 한 거야 지금 그러면? Y는 X 대칭한 거지. 그렇지? X는 Y 대칭. 그럼 원은 원점 대칭, X축 대칭, Y축 대칭, Y는 X 대칭 다 되는 거야. 그럼 이제 문제를 풀자. 야, 로그 2x는 얘하고 얘가 서로 무슨 관계야? 무슨 축 대칭이야? 얘하고 얘가 무슨 축 대칭 관계야?
X축.
X축 대칭이야. 근데 원도 X축 대칭이지. 그럼 봐. 이 점이 얘네만 X축 대칭이면 아무 필요 없는데 원도 X축 대칭이기 때문에 이 점을 이 X축에 대해서 접었다 펴면 여기 오게 돼 있어. 따라서 X1과 X2는 문제가 이게 아닌데? X1과 X2는 똑같은 거야. 그래서 접었다 펴면 여기로 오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 Y1하고 Y2는 무슨 관계야? 어? Y2는 Y1 마이너스야. 따라서 마이너스 1이 생기는 거야. 알겠어? 개념 문제야 얘는. 그걸 알면 되게 쉽게 풀리는 거지. 자, 디귿. 정리하면 이렇게 돼. 딱 보니까 X 변화량, Y 변화량이잖아. 그럼 기울기야. 얘 기울기가 얼마라는 얘기야? 계산해봐, 디귿. 이렇게 정리해봐. 뭐가 되는지. 자, 정리해, 어쨌든.
됐어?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1 되지? 그렇지? 디귿. 그럼 무슨 말이야 얘는? x2, y2가 여기고 x3, y3가 여기야. 기울기니까 두 점 연결한 거 아니야. 근데 B하고 C 관계가 어떤지 보자. 자, 봐. 먼저 파란색하고 빨간색하고 비교해보자. 자, 봐. 이 지수함수가 감소함수지? 그 역함수도 무조건 감소야. 알겠어? 그럼 얘랑 얘랑 서로 무슨 관계야? y는 x 대칭이지? 그 원도 y는 x 대칭이지? 그럼 봐봐. 자동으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y는 x가 있는데 이 점 B를 y는 x에 대해서 접었다 피면 얘가 이쪽으로 온다고. 그러면 준원아, 지금 생각하고 있어? 아, 너 순간 조는 것 같아서. 그게 봐. 얘랑 얘랑 역함수 관계야. y는 x 대칭. 원도 y는 x 대칭이야. 스스로가. 그럼 y는 x, 얘랑 빨간색이랑 역함수 관계니까 이 점 지나갈 때고 y는 x야. 이렇게. Y는 x에 대해서 접었다 피면 B점은 무조건 C점으로 가겠지. Y는, 자, 이게 점대칭이라는 건 여기 있는 점이 같은 거리만큼 가는 게 점대칭이고, 축대칭이라는 건 얘가 수직으로 같은 거리만큼 가는 게 축대칭이라고 했었어. 그럼 y는 x대칭이라는 건 뭐야? 얘가 수직으로 같은 거리만큼 간다라는 거 아니야. 그럼 기울기가 수직관계니까 뭐야? 마이너스 되는 거지. 얘가 기울기 1이니까. 그래서 쟤는 마이너스 되는 거야. 알겠어? 정리하세요. 얘는 영상 올릴 거니까 집에 가서 한 번 더 봐. 41번. 좀 얘도 모의고사 문제야. 한 거 같은데 이것도 너희들 1등급 문제 풀이하면서 했다고 해서 안 한 건 아니니까.
기출문제 끝나면 어? 너들 그 학교에서 풀고 있는 프린트나 교과서 가져와서 나한테 질문하는 걸로 하자. 또 특별히 어려운 것보다. 알겠지? 그게 낫겠지? 어? 어. 동훈은 학교 프린트가 특별히 없잖아, 근데. 너는 있지? 어렵지, 졸라. 아, 씨, 영상 찍고 있는데 졸라 그러면 안 되지. 어. 조금 어렵겠다. 어. 자, 그럼 45번 갈게, 이제. 자, 여기서 이 설명하자. 자, 따라해. 농도는 소금물 분의 소금.
농도는 소금.
설탕물이면 설탕물분의 설탕. 그럼 봐봐. 야, 소금물에는 뭐가 들어가 있니? 소금이지. 어, 그렇지. 야, 그 물이 이렇게 있어. 물이 여기가 300g 있고, 다시 100g 있어. 얘는 200g 있고, 현재 물이야, 물. 물. 소금을 100g 넣었어. 얘는 소금을 200g 넣었어. 소금이 두 배 많지? 농도가 몇 배야? 결국은 소금을 300g이야. 둘 다. 소금을 300g인데 소금이 두 배가 많으니까 그 안에서 농도가 두 배야. 맞아? 머릿속에 집어넣어봐. 300분의 100, 300분의 200. 두 배지? 어? 자, 말하고 싶은 건 이거야, 이제. 자, 봐. 45번 보면 81%의 소금을 300g이 있어. 그런데 이 컵에서 소금물을, 야, 소금물 300g 있는데 거기서 200g을 덜어냈대. 소금물을. 그럼 자동으로 소금이 3분의 2가 날아간 거 아니야? 어? 소금을 300g 중에 소금을 200g을 퍼냈어. 그러면 따라서 소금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3분의 2가 줄어들었어. 그리고 거기다 또 물을 집어넣었지. 그냥 물만. 그럼 똑같이 소금을 300g, 300g 아니야. 그러면 최초 소금의 양보다 이때 소금의 양보다 이때 소금의 양은 3분의 1배가 되었겠지. 처음과 비교했을 때 소금의 양이. 그럼 농도는 3분의 1인 거야. 알겠어? 그렇게 푸는 거야. 그래서 이게 이런 개념이 있으면 얘는 어떻게 푸는 거냐면, 그래서 딱 그냥 다시 얘기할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 개념이 아는 상태야. 질문을 했어. 그럼 내가 너희들한테 그러는 거지 이제. 자, 소금을 300g에서 200g의 소금을 퍼내었으니 소금의 양은 처음에 얼마인지 우리는 알아 사실. 그렇지만 그냥 상관없이 처음에 쓰던 소금의 양보다 3분의 2가 날라갔어. 남은 건 3분의 1만 남았다는 얘기야. 처음 소금의 양보다. 그럼 농도는 3분의 1이 되는 거야. 왜? 소금물은 변함이 없으니까. 그런 과정을 계속 반복한대. 결국 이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오염수를 이렇게 집어넣, 이렇게 통과시키는데 필터 뭐 몇 프로 감소했잖아. 그럼 걔는 아예 몇 프로가 나온 거고 얘는 그게 주어지지 않은 거야. 대신에 농도가 점점점 줄어든다. 어? 자, 그럼 뭐야? 처음 농도가 81%였는데 농도가 3분의 1로 줄어든다는 얘기야. 그리고 또 줄어들고 또 줄어들고 또 줄어들고 해서 n번 이렇게 된다 이 얘기야. 이해돼서 무슨 말인지? 그게 뭐라고 했어? 0.01%니까 또 조심해야 돼. 100분의 0.01이라고 써야 돼. 이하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어? 자, 그럼 81%니까 얘는 100분의 81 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양변에 로그 취해서 계산하면 되는 거야. 됐죠? 정리하세요.